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가수 정준영이 불법 동영상을 촬영하고 유포한 혐의로 구속된 가운데 비행기 내부 등에서 촬영한 영상을 유포한 단체 채팅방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정준영은 이천십육 년 비행기 내부 등에서 촬영한 불법 영상물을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에 유포한 혐의로 입건됐으며 해당 채팅방에는 정준영과 함께 이천십육 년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가수 K씨, J씨, 모델 L씨 등이 참여했는데요. 해당 촬영물이 어떤 것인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 같은 경찰 수사 내용을 바탕으로 슈퍼주니어 멤버 강인과 투에이엠 정진운, 모델 이철우가 일명 정준영 카톡방에 참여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들은 이천십육 년 정준영과 함께 제이티비씨 히트메이커에 출연했으며 당시 촬영이 독일 베를린에서 이뤄졌기 때문에 출연진들이 비행기를 탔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온 건데요. 이에 강인의 소속사 측은 강인이 정준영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출연자 대화방이 일시적으로 있었던 것은 맞다면서도 대화방은 이미 없어졌고 강인 본인은 불법 영상물을 촬영하거나 유포한 사실이 전혀 없다고 한다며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철우 측 역시 문제가 되고 있는 대화방에 이철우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며 불법 영상물을 촬영하거나 유포한 사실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정진운 측은 정진운이 훈련병 신분이라 접촉이 어렵다며 사실 확인에 난색을 표했는데요. 팬들 또한 직접 입장을 밝히라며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슈퍼주니어의 일부 팬들은 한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에 논란의 사건에 강인의 이름이 오르는 것이 참담하다며 강인이 입장을 밝힐 걸 촉구한다는 내용의 성명서를 게재했는데요. 해당 글에는 강인을 여전히 지지하고 응원하는 팬들이 많다. 슈퍼주니어 갤러리 일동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에 많은 슈퍼주니어 팬들은 글을 쓴 팬의 개인 의견이라며 강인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강인은 수차례의 음주운전과 한 여성을 폭행한 혐의로 활동을 중단한 상태로 이번 일에 연루됐다는 의혹으로 또 한 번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서울경찰청은 사 일 오전 정준영 카톡방과 관련해 거론되고 있는 강인, 정진운, 이철우 등은 모두 참고인 신분이라며 아직 조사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전날 참고인으로만 알려진 로이킴이 음란물 유포 혐의로 피의자 신분이 됐다고 알리면서 정준영 등이 저지른 불법 행위에 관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